야, 주고 움직이면 돼.
그래. 눌렀어, 눌렀어. 주고 움직이라고.
근데 진짜 일진한테 꽂히는 거 아니었는데.
아, 잘 주는데 그냥.
몰라. 아, 씨, 솔직히 봤어. 축구를 하면 안 되나 봐, 씨발.
왜?
축구하면은 풋살처럼 하고 있고,
뭐가 올라와?
이해도가 낮은 거지.
어, 풋살하면은 축구처럼 하고 있고, 씨.
아니, 왜 혼자 하려고 하냐고. 씨발, 그냥 주고 움직이면 되는데. 그것도 첫, 첫 경기 때, 첫 경기 때 더 힘든데.
축구는 혼자, 축구는 혼자 했어.
아, 좀 이따 먹어. 코로나 걸려. 아, 이 새끼 존나 힘들어. 야, 가져가. 야, 필요 없다.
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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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아이, 나 진짜 외국인, 외국인 못 아, 나 좀, 좀, 좀 빡세게, 빡세게 찼으면, 아니, 잘, 잘했으면 좋겠다.
어디가?
사실 기대했는데.
난 딱, 나는 딱 첫 패스 보고.
완전 심하게. 어. 그래도 존나 나왔어. 근데 너 아까 뒤에 여기서 뛴다?
야, 뭐냐?
그러니까, 아, 씨, 진짜.
그리고 혼자 가면은 니가 너무 빨라가지고 우리가 못 잡, 못 도와줘. 아니, 무조건 혼자 해야 돼.
열 시, 열한 시에 태호 형 왔으니까 자체 한번 하자. 야, 야, 니네도 좀 이따가, 아, 하자.
야!
이렇게 얘기 좀 해. 씨발, 하자 하면 니네가 입 다물고 있으니까 자체가 안 되는 거요.
저 새끼.
아니, 야, 아니, 야, 집도 가야 돼.
아이고!
내일 출근돼. 이게 뭔 게, 씨.
아, 너 안 돼?
아니, 할 수 있다.
난 보름이요.
야, 나와. 태호 형한테.
태호 형, 오늘 열 시, 열한 시
야, 태호 형한테 나와.
보름 간다고.
자체 가능해?
난 출근이야, 너 주말에.
형 휴가예요, 휴가?
아, 형, 형 공부 가야 되네.
나 주말 남았어, 주주였어, 우리.
너 아니잖아.
야, 한다고 해. 그냥 하라고 하면 어.
아, 이따 열한 시 안 치고, 아, 열 시.
아, 형 가요?
형 어디 가? 아, 내려와요.
형 휴가예요? 태호 형?
아, 뭐야. 형, 우리 집에서 자, 그러면.
와, 형수분 기다리시는데 니네 집에서 뭐가 기다려?
자고 싶다, 자고 싶다. 형, 내가 뭐야.
와, 정현이랑 달라. 아, 아.
형, 내가 뭔가 하면 된다고 오버래집이야. 야, 어떤 새끼가 태호 형한테 나 안 행복하다 했냐?
아니.
에이, 에이 새끼들.
누가, 누가 할 거냐? 누가 할 껐어?
나 행복해요.
아니, 누가 할 거냐고.
야, 근데
딱 보면 모르냐? 누가 할 껐어?
누구냐?
정규 했겠냐? 정규 있잖아.
뭐?
공사? 공유? 자, 빨리 끝나겠지.
아니,
아니, 잔디를 안 다친 거 치고는 잘하네.
아니, 아니, 아직 살 줄 아는 애 있어.
그냥 운동화 신겨. 근데 아직 근데 대부분 그냥 운동화 신고 있어.
안 되는 사람 있어.
노 노가 자체가 안 돼.
몇 대?
노가 자체가 안 돼.
이거
야, 솔직히 안 되는 사람 어디서 열 시에 어디 가지고 태호 형은 그렇다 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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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진짜 껌정거리.
야, 태호 형은 저 광주 가니까 그렇다 치고 여기서 너하고 태호 형밖에 안 되는 사람 어디서 열 시에 어딜 가. 근데 난 가야 돼. 나 뛰고 출근해야 돼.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뛰는
아, 내 출근 새벽 세 시에 하는데, 야.
괜찮아.
몇 시잖아. 응, 내일도 쉬고 모레도 쉬어?
이 새끼 어떻게 일주일에 두 번 하고 뭘 삼천 버냐고.
뭐 삼천이야? 뭔 왜 삼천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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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삼천이고.
야, 정신 편하게. 아니라고, 미친이라, 뭐, 왜 삼천이요?
때려.
사장이 저
경찰 존나 많이 쓰잖아.
어? 연봉이 삼천이 같다, 씨발.
야, 너, 너 연봉 얼마야?
아, 경찰이랑 소방관 오천.
아, 솔직하게, 아, 여기서 우리 너 연봉 봐봐, 연봉 얼마야?
오천. 얼마지?
이 새끼 경찰이라고 지금 세 개째 되는데 양말
아, 너 연봉 사천 얼마야? 야, 근데 경찰 된지 얼마 안 됐는데도 연봉이 이렇게 높아?
야, 정현이, 야, 그 정현이 그거 사십 일이고.
농담이야, 이 새끼야, 뭐 사십일이요.
뭐 사십이죠. 월급 뺄 거는, 아니.
뭐, 월 삼천이야, 미친 새끼야. 삼천만 원 버는 사람이 어딨어.
정교가 뭐야?
근데 경찰 돈 많이 벌긴 하다. 경찰, 야, 그리고 상현아, 나는 퇴직금 이런 게 없잖아. 니네는 노후, 노후에 그게
오!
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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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진짜 개암이다, 저 새끼.
아니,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요? 경찰이랑 소방관 돈 많이 벌. 너도 많이 벌잖아. 경찰 그만해라, 너도.
진짜 조용히 해, 진짜.
난 돈 많이 안 번다고, 미친 새끼야.
오, 나이스 슛, 나이스 슛.
그러니까 씨발 바로 차 사고 나버리면 나 플래시헤드도 바꾼 새끼야 어디냐.
뭐.
어? 나 저거 차 사고 나면 아반떼로 바꿔야죠.
나 아반떼 샀어.
지랄.
아반떼 저거. 아반떼 그냥. 야, 저 가서 봐봐.
아, 씨발.
저 어디, 그 옆에 마트장 한 대 서 있으니까.
나이스 슛.
아흠. 야, 저, 야, 야, 차에 컴파운드 있는 사람.
나 전에 차 있는데.
어? 구월달에 보내.
어저께, 어저께 계곡 그 장모님이랑 갔다 오다가 있잖아. 도로에 그 세워져 있는 거 뭐지? 그 빨간색 공.
아,
그 앞에 살짝 긁었더니, 씨. 아니, 닦이면 닦이면 닦이면.
그 고무 아니야?
예. 공.
고무 아니야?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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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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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됐겠어.
아, 그래, 그니까.
아, 그냥 타.
근데 그거 컴파운드로 하면 지워지잖아.
그냥 타. 아니, 바꾸던가 나랑.
태호 형 차 바꿨어요? 아직 안 바꿨어요? 와, 태호 형, 나 진짜 결혼식 가는데 깜짝 놀랐다.
근데 여자친구 아버지 원래 그런 걸 알고 있었어?
알, 만날 때 알고 있어. 만나고 나서 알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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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국회의원인가? 아, 뭐예요? 도의원?
옛날 옛날. 지금 말고.
국회의원?
내가 갔거든? 화원이 존나 많은 거야, 화원이 진짜로.
국회의원이에요?
도의원, 도의원.
아, 도의원?
진짜 막 국회의원이랑.
어디 도의원? 전, 전남?
광주시장, 도지사. 씨, 말을 말해. 나는 오, 와봤, 한 와봤자 지방청장 오겠다. 지금.
그게 어디예요? 그게 어디예요? 나는 SOS 왔는데. 어?
에스에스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야, 에스에스 좋은 거잖아, 왜 그래? 야, 근데 난 의미 없는 게 결혼할 때 사람은 많이 왔어도 화원은 다섯 개인가밖에 안 왔더라.
야, 사람 많이 오면 됐지 뭐.
네 결혼식 안에 들어가지도 못했어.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솔직히 화원이 좀 그런 게 있잖아. 야, 우선 사이 좀 해봐, 사이 좀. 근데 화원이 솔직히 진짜 쓸데기 없잖아. 근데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틀리더라. 딱 갔을 때 느낌이. 솔직히 그거 십만 원
알았어, 네 장례식 때는 우리가 개인으로 보내줄게.
그건 맞지. 그 대신 그 옆에다가 윤혜진 쓰고 그 옆에다가 어디 대표 이사, <laughs> 어디 대표 이사 써, 써서 보내라. 그냥 윤혜진만 쓰지 말고.
아유, 진짜.
소, 소스, 회계, 총무 이런 거 써도 돼.
아니 뭐 호기포 보러 왔나? 호기포만 보고 가겠네.
아니, 소스 이십삼 번.
어,
<laughs> 소스 칠 번.
소스 버려, 다, 다, 다 써.
아, 나 그럴 때부터 보면 들어가?
팔십, 나 팔십일 면 아, 아, 너 오른쪽 잡이 어. 안 맞긴 해.
야, 의택이 형 결혼식 어디서 하지?
그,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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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호텔?
아, 근데 지금까지 선수 거는 게 말이 되냐?
아, 이렇게 안에서 먹는 거야?
괜찮네?
이 대 일이요?
아니, 돈이 안 꼈잖아.
야, 십오 분 젠다고 했어. 십오 분 되면 끝내.
어차피 이 대 영이야.
이 대 일이요.
이 대 영 아니야?
한 골 먹혔잖아.
지금 먹혔어?
아까 먹혔잖아.
언제 먹혔대?
아, 지금 두 골 넣었어, 우리?
네, 세상에 친구 나왔어.
아, 뭐야, 미친.
야, 근데 진짜 마스크 잘 써. 코로나 걸려.
그, 근데 그, 그, 땀 흘리는 영상.
졸라 뭉쳐있는 거.
아니, 운동화 신고 한다고.
뭉치는 게 힘들어진다고.
아니, 운동화 신고 한다고 솔직히 씨발.
그 사람? 또 공막 괜찮아. 그래도 안 왔으면 그런 거 없어. 길거리에서 그냥 미끄러지는
아유,
또 굳이 너 굳이 안 넣어도 되는 거를.
우선이 진짜 안 는다.
그러니까. 빨리 때리고.
아니, 굳이 여기서 왜 주냐? 아, 씨발, 그냥 통짜가 났는데.
와.
아, 준비 안 한다고 뭐라 한다.
그런 거
형, 형수님 뭐 하시는 거야?
또 찬 거야?
아, 미친놈 아니야? 지금 되네? 형 지금 어떻게 들어갔어?
얼마나?
형 들어갈 때 이억 칠천인데.
전세가?
지금, 지금 사억인가 봐.
아! 형 이억 칠천이 어디서 이억 칠천이 어디서 나와?
그래서
반 주고 반 갖고 가고.
그래서 반
뭐 형수님은?
뭐 가전하고 지금 어차피 형수님네는 도연 하는데 어떻게 좀 잘하는 지원하네? 그건 그건 모르겠는데 지금 뭐 굳이 뭐
와, 야, 이억 전세에도 이억 칠천이 어떻게 들어가냐?
야, 근데 이거 말 들어가.
아, 그래?